한국 국적법이 드디어 바뀔 수 있을까요? 한인 2세들의 오랜 족쇄로 지적돼 온 선천적 복수국적 관련 조항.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국적 자동상실제도 도입 논의가 한국 국회에서 본격적으로 시작됩니다. 오는 11월 21일 오후 20 서울 여의도 국회의원 회관에서는 더불어민주당 진성준 의원 주관으로 국적 자동상실제도 쟁점과 해결 방안을 주제로 한 국적법 기획 간담회가 열립니다. 이 자리에는 전종준 변호사, 그리고 법무부, 병무청, 재외동포청, 국회입법조사처 관계자, 또 한일 혼혈 2세 피해 사례를 증언할 일본의 미카요시카와 박사 등이 참석합니다. 현재 한국 국적법에 따르면 한국에서 태어난 사람이 외국 국적을 취득하면 한국 국적은 자동 상실되지만 해외에서 태어난 한인 2세는 한국 국적이 자동 상실되지 않습니다. 이로 인해 미주 한인 23세 중 일부는 의도치 않게 복수국적자가 되어 병역 의무, 공직 진출, 비자 문제 등 다양한 제약을 겪어왔습니다. 13년째 이 법 개정을 추진해 온 전종준 변호사는 국적 자동상실제를 도입해야 한인 2세들이 진정한 자유를 얻을 수 있다고 말합니다. 그는 인도계 미국인들이 정계와 공직에 활발히 진출할 수 있었던 이유 중 하나가 해외 출생 2세에게 복수국적을 부여하지 않는 인도 헌법 덕분이라며 한국도 이제 현실에 맞는 제도 개혁이 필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전 변호사는 또 2005년 홍준표법 개정 당시 실수로 삭제된 단서 조항 때문에 현재 해외 출생 남성 한인 2세들이 18세가 되는 해 3월 말까지 국적 이탈을 하지 않으면 병역 의무가 부과되는 위헌적 상황에 놓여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여성의 경우도 국적 선택명령제가 실효성이 없어 복수국적 상태가 장기화되는 문제를 지적했습니다. 결국 한국에서 태어난 사람은 외국 국적을 취득하면 자동으로 국적을 잃지만 해외에서 태어난 한인 2세는 한국 국적을 유지한 채 복수국적자가 되는 모순이 존재한다는 것입니다. 이번 간담회에서는 이 모순을 해소하기 위한 국적 자동상실제 도입이 합헌적이고 실질적인 방안이 될 수 있을지 집중 논의될 예정입니다. 이번 논의가 단순한 토론으로 그치지 않고 실질적인 국적법 개정으로 이어질 수 있을지 국내외 한인 사회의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복수국적에 더 풀릴 수 있을까? 국회 간담회 결과는 11월 21일 공개됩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으로 한인 사회의 이슈를 함께 지켜봐주세요.